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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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다, 돈! 응. 어, 뭐야? 이게 뭐야? 세계 시민? 뭔 줄 알아? 아니, 세계 시민이 뭐지? 어, 뭐야, 쟤? 뭐야, 너 누구야?
난 영영이라고 해. 내가 지금부터 세계 시민에 대해 알려준.
삐용별에는 용용이와 토토가 살았어요.
안녕, 나는 영영이.
안녕, 난 토토라고 해. 그러던 어느 날 아나가 뿅뿅별에서 이사를 왔어요. 아나는 토토와 용용이랑 조금 달랐어요. 눈 색깔도 달랐고 밥을 먹기 전에는 춤을 췄어요. 요리로 갔다 뿅뿅 저리로 갔다 뿅뿅 음마 음마. 이 모습을 보고 토토와 용용이는 아나를 놀렸어요. 아나는 저러는 괴물이래요, 괴물이래요. 그리고 이상한 춤을 춘대요, 춤을 춘대요. 그러나 용용이가 뿅뿅별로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모두 초록색 눈을 가지고 있었죠.
어? 뿅뿅별 사람들은 다 초록 눈을 가졌네? 우리 삐용별 사람들은 다 검은색 눈이라서 모두 검은색 눈을 가진 줄 알았는데. 아, 아나가 괴물이 아니고 뿅뿅별 사람들이랑 우리랑 다른 거구나?
또 사람들이 아나가 추던 춤을 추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갔다 뿅뿅 저쪽으로 갔다 뿅뿅
이쪽으로 갔다 뿅뿅, 저쪽으로 갔다 뿅뿅, 으아, 으아. 아저씨, 이 춤을 왜 추나요?
음, 이 춤은 밥을 먹기 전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추는 거란다.
아, 그러면 아나가 춤을 추던 건 다 이유가 있었구나. 그것도 모르고 나는 아나를 놀리다니. 나중에 아나에게 사과해야지. 토토야, 내가 뽕뽕볼에 갔었는데.
아, 그런 거였어? 그것도 모르고 우리 아나를 놀렸어. 아나가 사투를 당했다.
그러니까 우리 아나에게 사과하자.
그래?
아나야, 미안해. 우리는 네가 우리랑 다르다고 놀린 건 정말 나빴던 것 같아.
우리를 용서해주겠니?
어.
사과해줘서 고마워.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는 게 어때?
그래!
그 뒤로 용용이와 토토, 아나는 정말 친한 친구가 되었답니다.
자, 잘 봤지? 세계 시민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세계시민 잘 기억해둬야겠다.
우리 이제부터 세계 시민 되어볼까?
그래?